안녕하십니까. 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초등학교 오, 육 학년 과학. 이번 시간에는 연소와 소화 구십구 쪽 일 번 문제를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문제를 같이 읽어볼까요? 다음 두 단어 중에 맞는 것에 영표하세요. 문장의 가로 속에 있는 두 개의 단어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문장을 맞는 설명으로 만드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발화점이 낮은 물질이 불이 잘 붙습니다가 맞는 설명이면 낮은을 선택합니다. 발화점이 높은 물질이 불이 잘 붙습니다가 맞는 설명이면 높은을 선택하면 됩니다. 잘 이해하셨나요? 그럼 문제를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일. 발화점이 낮은, 높은 물질이 불이 잘 붙습니다. 이. 나무를 비벼서 불을 붙이는 것은 발화점 이상의 온도, 습도로 올리는 방법이에요. 삼. 오른쪽 그림에서 가장 먼저 불이 붙는 것은 성냥골입니다. 성냥골의 발화점이 가장 높기, 낮기 때문입니다. 사. 어느 정도 뜨거워져서 물질이 스스로 타기 시작하는 온도를 발화점, 소화점이라고 합니다. 문제를 잘 이해하셨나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발화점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럼 발화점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요? 발화점이란 어떤 물질이 연소하기 시작하는 가장 낮은 온도를 말합니다. 물질이 연소하려면 발화점 이상의 온도에 이르러야 하며 물질마다 발화점이 다릅니다. 철망 위에 성냥골, 종이, 나무를 올려놓고 가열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성냥골에 가장 먼저 불이 붙습니다. 그 다음은 종이에 불이 붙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나무에 불이 붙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네, 그렇죠. 이 세 가지 물질의 발화점이 다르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이 세 가지 물질의 발화점을 확인해 볼까요?
성냥꼴은 가장 낮은 온도에서 불이 붙습니다. 발화점이 낮습니다. 나무는 발화점이 높아서 가장 뒤에 불이 붙습니다. 물질마다 발화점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생활에 이용되는 예도 다릅니다. 소방관의 옷은 불이 잘 붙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발화점이 높은 물질을 이용합니다. 반면에 성냥은 불이 잘 붙어야 합니다. 그래서 발화점이 낮은 물질을 이용합니다. 여러분, 발화점에 대해서 잘 이해하셨나요? 그럼 문제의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일. 발화점이 낮은 물질이 불이 잘 붙습니까? 높은 물질이 불이 잘 붙습니까? 그렇죠. 낮은 물질이 불이 잘 붙습니다. 이. 나무를 비벼서 불을 붙이는 것은 발화점 이상의 온도, 습도 둘 중에 어느 것인가요? 네, 그렇죠. 온도로 올리는 방법이에요. 삼. 오른쪽 그림에서 가장 먼저 불이 붙는 것은 성냥꼴입니다. 성냥꼴의 발화점이 가장 높기 때문일까요? 낮기 때문일까요? 그렇죠. 낮기 때문이죠. 사. 어느 정도 뜨거워져서 물질이 스스로 타기 시작하는 온도를 발화점이라고 합니까? 소화점이라고 합니까? 그렇죠. 발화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 발화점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잘 이해하셨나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